안녕하세요. 웃음이 남는 거래 YM카 이재용 매니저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2023년식 더뉴 K9 3.3 가솔린 터보 AWD 플래티넘 베스트 셀렉션 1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하십니다. 잘 모르면 G80, 아는 사람들은 K9. 그 말 그대로 공간, 승차감, 가성비에서 K9은 사실 이미 정평이 나 있죠. 게다가 오늘 차량은 같은 키로수 기준 전국 단 한 대뿐인 매물이라 더욱더 특별합니다. 그럼 차량 정보 함께 보시겠습니다. 실제 K9 오너들은 입을 모아 이렇게 말합니다. G80 말고 K9 사길 잘했다. 게다가 짧은 주행거리에 이 보증까지 매우 넉넉하게 남아 뒷좌석에도 풍족하게 옵션을 추가했습니다. 기대되시죠? 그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컨디션 체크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스톤 칩 하나 없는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본네트 또한 마찬가지로 돌팀 하나 없는 아주 양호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full LED 헤드램프, 흠집 깨짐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반대쪽 헤드램프도 흠집 깨짐 없이 밝게 비추고 있습니다. 이 앞쪽의 그릴은 사용감 느껴지고 있고요. smart cruise control을 위한 레이더판과 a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 부착되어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투명한 거래를 위해 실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고요. 범퍼 하단부 흠집 스크래치 없이 매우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프론트 휀다 문곡 단차 전혀 없고요. 앞쪽 휠은 19인치 sputtering 휠 장착되어 있습니다. 주차 흠집 느껴지고 있고요. 타이어 tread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90% 남아 있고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리피터 흠집 깨짐 없습니다. 아래쪽에 around view 카메라 확인되고 있고요. 앞유리, 뒷유리, 흠집 스크래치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앞좌석뿐만 아니라 뒷좌석까지 이중접합 차염 유리가 장착돼 이 3.3 터보의 가솔린 엔진과 더불어 아주 정숙함을 보여줄 수 있고요. 앞도어 문콕 단차 느껴지지 않습니다. 뒷도어 또한 마찬가지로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쿼터 패널까지 흠집 스크래치는 전혀 느껴보실 수 없습니다. 뒤쪽 휠에는 미세한 주차 흠집 느껴지고 있고요. 타이어 tread 80% 남아 있습니다. 그럼 이제 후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후면 유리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 썬팅 상태 또한 매우 양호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트렁크 lid, 범퍼 부분까지 아주 깔끔한 컨디션 보여드리고 있고요. 리어 램프는 LED rear 램프, 흠집 깨짐 느껴지지 않습니다. 반대편 리어 램프도 마찬가지로 아주 양호한 컨디션 같이 보여드리고 있고요. 범퍼, 범퍼 하단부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후진 가이드 램프가 장착돼 보행자의 안전까지 신경 쓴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리어 램프 옆쪽으로는 사륜을 뜻하는 엠블럼까지 부착되어 있고요. 그럼 이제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잘 열리고 있고요. 대형 세단답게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컨디션도 매우 깔끔하고요. 이 까지기 쉬운 가니쉬 부분도 흠집 스크래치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럼 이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쿼터 패널 문콕 단차 없고요. 뒤쪽 휠에는 주차 흠집 보여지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80% 남아있고요. 뒷유리, 앞유리 흠집 스크래치 없습니다. 뒷도어도 문콕 단차 없고요. 앞도어 또한 마찬가지로 문콕 단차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리피터까지 흠집 깨짐 없고요. 아래쪽엔 around view 카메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프론트 휀다도 고지해드릴 사항 없이 아주 양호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 휠에도 주차 흠집은 느껴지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90% 남아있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 같이 살펴봤는데요. 짧은 주행거리답게 외관의 컨디션은 아주 양호했습니다. 하지만 이 휠 상태, 주차 흠집이 4장 모두 느껴졌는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책임지고 휠 복원 깔끔하게 해놓겠습니다. 그리고 이 외관 컬러 궁금하지 않으세요? 정확한 컬러 명칭은 판타라 메탈 컬러입니다. 이 흰색과 검은색과는 다르게 오묘하며 아주 매력적인 컬러가 느껴지는데요. 관리까지 쉬워서 인기가 많은 컬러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이제 실내로 넘어가서 실내 컨디션 함께 보시죠. 2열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브라운 가죽 시트에 아주 고급스러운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컨디션은 매우 양호한 컨디션 보여지고 있습니다. 뒷좌석 armrest 컨디션 매우 양호하고요. 이 앞쪽에 우드 그레인 내장재도 아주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버튼류도 흠집까지 없고요. 뒷좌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모두 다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가운데엔 후석 전동 커튼 버튼도 확인되고 있고요. 이 앞쪽으로는 에어컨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뒷좌석 듀얼 모니터가 장착됐기 때문에 작동할 수 있는 버튼류들 마련되어 있고요. 컨디션도 매우 양호합니다. 이쪽을 열어보시면 수납 공간 보여지고 있고요. VIP 좌석에는 reclining 시트 기능과 마사지 기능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작동 또한 매우 잘 되는 모습이고요. 이쪽을 열어보시면 2구 컵홀더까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앞쪽으로도 2열 에어 벤트 흠집까짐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여지고 있고요. 그 아래쪽엔 에어컨을 나타내는 LCD 디스플레이도 보여지고 있네요. 뒷좌석 듀얼 모니터 장착되어 있고요. 정말 시인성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넘겨보시면 다양한 컨텐츠들 보여주고 있고요. 장거리 주행에도 시간 가는 줄 모를 만큼 아주 다양한 컨텐츠들 마련되어 있습니다. 도어 트림 아래쪽엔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스피커 장착되어 있습니다. 14개의 스피커와 외장 앰프로 차원이 다른 하이엔드 음향감 느껴볼 수 있고요. 이 도어 트림 전체 컨디션도 아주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곳곳의 디테일이 고급스러움까지 더해드리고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전동 커튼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염되기 쉬운 천장도 오염 하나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 뒷좌석에는 화장 거울까지 마련되어 있네요. 1열 natural wood grain 내장재가의 조합이 아주 고급스러운 조합 보여주고 있고요. 정말 이 디테일들 하나가 이 대형 세단의 고급스러움을 배로 올려주고 있네요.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흠집 까짐 느껴지지 않고 약간의 사용감 느껴지고 있습니다. 아래쪽엔 에르고 모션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조수석에도 메모리 시트 당연히 적용되어 있고요. 조수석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흠집 까짐 느껴지지 않고 사용감까지 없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walk-in 시트 작동 한번 해볼게요. 전진, 후진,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 있고요. 손이 직접 닿는 핸들 컨디션도 양호한 컨디션 보여지고 있고요. 오른쪽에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 2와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이 장착돼 반자율주행이 가능합니다. 전동 핸들 장착되는데요. 작동 한번 해볼게요. 이음 없이 잘 작동되는 모습이고요. 계기판은 12.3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 장착되어 있고요. 시인성 좋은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정확한 실주행거리 34,041km 주행한 차량이고요. 후측방 모니터 작동 한번 해볼게요. 좌측, 우측 깔끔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고요. 계기판 위쪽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운전자의 주행 집중력 유지까지 도와줄 수 있고요. 룸램프 밝게 비추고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 앞으로 삽입하셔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 아래쪽에 룸미러도 아주 깔끔한 컨디션 보여지고 있고요. 14.5인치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진 한번 넣어볼게요. Around view 아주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고요. 핸들을 돌려보시면 가이드라인까지 따라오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이 버튼 눌러보시면 이 차량의 3D로 연출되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고요. 차량 설정에 운전자 보조에 들어가시면 아주 다양한 주행 보조 옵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안전 하차 경고 등 아주 다양한 주행 보조 옵션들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액티브 사운드 디자인이 장착돼 엔진 사운드 효과를 설정해 정숙한 주행, 스포티한 주행 둘 다 즐겨보실 수 있고요. 빌트인 캠이 적용돼 주행 중 상시 녹화까지 가능합니다. 미디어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류들 흠집까지 느껴지지 않고요. 가운데 이쁜 클래식한 아날로그 시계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도 다양한 공조 버튼들 장착되어 있는데요. 작동 한번 해볼게요. 오토 에어컨, 열선 핸들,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잘 작동되고 있고요. 공기청정 모드까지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이쪽을 열어보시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 단자와 dual USB 포트까지 확인 가능하고요. 아래쪽에 전자식 기어 노브도 이쁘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모드 확인할 수 있고요. 디스플레이 조작할 수 있는 DIS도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쪽을 열어보시면 2구 컵홀더까지 확인할 수 있고요. 스마트키는 한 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이 버튼으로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까지 가능한 모습이고요. 이제 나가서 정리 한번 도와드릴게요. 등록증과 성능지 보실 시간입니다. 등록증, 저희 채널은 100% 자사 매물만 취급하기 때문에 더욱더 저렴한 구매가 가능하고요. 성능기록부, 이 차량 용도 이력은 있는 차량입니다. 교환 부위는 한 부위 교환되어 있고요. 운전석 프론트 휀다 교환되어 있습니다. 이 부위는 주요 골격이 아니라 단순 외판 부위이기 때문에 주행 성능과 안전에는 전혀 이상이 없어 걱정 없이 주행할 수 있습니다. 제조사 보증은 엔진 미션뿐만 아니라 일반 부품 모두 남아있고요. 저희 채널에서 구매해 주신다면 차체 점검과 엔진오일 교체 서비스까지 진행해 드리니까요. 기름만 넣고 운행하시면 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2023년식 기아 더뉴 K9 3.3 터보 AWD 플래티넘 베스트 셀렉션 1, 판매가는 4,650만원, 전국 동일 키로수 대비 단 한 대뿐인 매물, 든든하게 남은 신차 보증, 뒷좌석 듀얼 모니터와 VIP 컬렉션을 포함해서 패밀리카 귀빈용으로 아주 최적입니다. G80급의 승차감을 누리면서도 더 합리적인 가격, 그게 오늘 이 더뉴 K9의 큰 핵심 가치입니다. 오늘 보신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화면 상단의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주세요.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웃음이 남는 거래 YM카 이재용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